여러분 지금 큰 거 올라온다. 큰 거 하나 올라온다. 보셨죠? 큰 거 하나 올라온지. 우후, 긴꼬리. 자, 개측하러 가겠습니다. 예. 475. 475면 괜찮은데? 아, 긴꼬리 벵에돔 들고 올 걸 그랬네.
긴꼬리도 뭐 다르나?
다르지, 맛이 완전 다르지.
맛이 다르다고?
그럼
벵에돔이 뭐 거서 거지 뭐 이름 똑같잖아. 벵에돔.
긴꼬리 붙었잖아.
꼬랑지만 길겠지.
아, 잡아줄까? 무 볼래?
뭐 보자 그러면은.
알았다. 벵에돔 중에서도 긴꼬리 벵에돔이 있거든. 어마어마하게 고급진 생선이라 이거지. 우리 일반적으로 잡는 벵에돔 요 두 개가 비슷하게 생겼는데 맛이 완전 다르거든. 그래서 이번에 벵에돔하고 긴꼬리 벵에돔 두 마리를 잡아가지고 맛 비교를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분이 되는지 안 되는지. 긴꼬리가 나오는 포인트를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긴꼬리 포인트로 가서 긴꼬리 벵에돔도 잡고 일반 벵에돔도 잡고 이런 식으로 오늘 전략을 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차 형제섬 근처에 긴꼬리 벵에돔 포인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갯바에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엄청 불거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이 긴꼬리 낚시는 굉장히 이게 기술이 어렵습니다. 앞전에 자리돔 했잖아. 쉬운 게 했으니까 이번에 어려운 거 한번 합시다. 일단 먼저 집게를 해야 된다. 집게. 긴꼬리 벵에돔 낚시를 거의 안 했었어요. 저희 동네까지도 이제 긴꼬리들이 이제 개체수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대상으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첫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면 여기 매듭이 와 있어요. 여기. 그럼 릴 앞에까지 매듭이 오게끔 이 줄을 맞추는 거죠. 그러면 목줄이 여기서 낚싯대를 한 바퀴 감아서 요 릴 있는 데까지 매듭이 온 거예요. 그러면은 목줄 길이가 한 10m 정도 됩니다. 10m에 2제로찌를 써서 1000 해서 천조법이라는 그런 채비법이 있거든요. 하도 안 해본 게 돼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네. 일단 준비 좀 해가 올게요. 준비 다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긴꼬리 벵에돔 낚시를 저희 한국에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저 옆에 포인트에 계신 분들 잡았거든요. 울릉도에서 했던 패턴을 그대로 여기에 도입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뽕돌은 여기 G5 뽕돌을 물렸습니다. 여기 이제 장길찌 채비거든요. 2제로 정도 되는 부력의 찌입니다. 그래서 목줄은 4m 주고 여기서 천천히 한번 내려볼게요. 천천히 해봅시다 한번. 요렇게 바람 많이 부는 날은 이제 목줄이 10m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내 채비는 가라앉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 이 아들은 뭐 사정없는 아들이거든. 원줄 땡 가쁜 아들이에요. 채비가 좀 빨리 가라앉는다 싶으면은 뽕돌을 좀 약하게, 그래서 G7까지 한번 내려보는 전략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긴꼬리 낚시를 해본 적이 없어서 여러분들께 뭐 많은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부분 지금 너무 죄송하네. 대신 한번 보십시오. 제가 긴꼬리 낚시를 제가 마라도에서 박지태 프로도 좀 배운 적이 있거든요. 하는 거 보니까 그냥 믿어야 돼. 이 채비를 믿어야 돼. 방법이 없다. 그냥 믿어야 돼. 있으면 문다는 생각을 믿어야 돼. 물면 채비를 땡기러 간다, 이런 생각으로 믿어야 돼. 이 여러분들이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좀 헷갈릴 때가 있을 겁니다. 그죠? 한날은 자리돔 잡다가 한날은 되게 또 어려운 긴꼬리 벵에돔 잡다가 이런 막 이러 하거든요. 제 채널이 원래 그래요, 여러분. 아시겠죠?
제 채널은 원래 이런 채널이니까 좀 감안해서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고등어. <laughs> 아, 어렵네. 긴 꼬리 어렵네. 자, 왔니? 자, 원줄 통통 탱깁니다. 쭉쭉 땡긴다. 야, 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고등어 붙었다. <laughs> 가만히 있거라, 가만히 있거라. 고등어 붙을 때는 좀 쉬줘야 됩니다. 다른 사람 밑받치는데 각오로 좀 쉬줘야 돼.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이거 긴꼬리다. 긴꼬리다. 왔어, 왔어.
아, 우리 박과장 낚시 잘하시네요.
아, 그거 좀 생각보다 잘하죠?
아, 잘하네.
생각보다 잘하죠?
아, 네. 큰일 났다.
그 영상에서 보는 건 좀 다르죠?
어.
아, 참돔이다. 아, 씨. 참돔이다, 참돔. 아, 얘는 대상어가 아니거든요, 방생. 뭐 참돔이 붙은 모양인데. 뭐고, 이 뭐고? 아, 이거 이 조지대. 아, 씨, 카메라. 아, 아, 씨. 아, 에이씨. 자, 여러분, 육지로 나왔습니다. 육지로 나왔는데 지금 날씨를 보면은 바람도 불고 오늘 아침까지 비가 왔거든요. 뭘 해야 되냐면은 이제 더 이상 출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제 또 장마네. 그래서 긴꼬리 벵에돔하고 벵에돔 있는 횟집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건 그제 이밖에 없어.
오늘 무슨 일이고 또?
오늘은 벵에돔 사러 왔습니다.
벵에돔 사러 왔다고.
<laughs> 사러 왔습니다. 여기 보면 긴꼬리 벵에돔하고 일반 벵에돔 사이즈 큰 것들이 있거든요. 어둡노? 빨리 좀 켜. 우리 차량은 좀 조명도 좀 있고 해야 되는데. 아, 좋다. 형님 저거 키로 얼마입니까?
키로 지금 한 6만 원 이랄걸 벵에돔이.
키로 6만원. 긴꼬리 하나하고 벵에돔 하나.
근데 저기 키로 안 됐긴데 한번 달아보자 일단은.
달아봅시다. 키로 얼마?
6만 원.
6만원.
니는 조금 진 할인해줄게.
좀 깎아, 좀, 그 지인 할인.
내가 니 하는 거 봤어.
<laughs> 잘할게. 어쩌면 되겠습니까?
<laughs> 일단 벵에돔 한번 보자.
예, 예. 오, 예.
무조건 할인 받아야지. 이거 하나 맛이 가네. 이거 맛 간 거는 내가 들고 가야겠다. 이거 싸게 사야겠다. 긴꼬리 한 마리하고 일반 벵에돔 한 마리요.
야, 긴꼬리 큰데 저거. 감당 되겠나?
잠깐만.
어?
작은 건 없는가요?
작은 거 없다. 작은 거 이 사이즈 있네. 이 사이즈 딱, 이 사이즈 밑에 이거 25.
아, 25 이런 건 안 되지.
이런 거 안 되고.
영상에 또 25 특거리 이런 건 안 되지.
이거는 거의 살짝 썸인데, 이거는. 봐봐라. 엄청나게 큰데.
좀 큰데 좀 할인 좀 해주면 되잖아요.
아, 그래도 이걸 가가겠다.
좀 할인, 그 영상인데 그래도 좀 고기 될 만한 거 들고 가야지.
일단 알았어. 알았어. 한번 달아보자.
달아보자.
아, 박과장 돈 많았다, 이가.
돈 없애. 할인 엄청 받아야 됩니다.
그래.
<laughs> 벵에돔 싱싱한 거 하나, 긴꼬리 하나 딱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여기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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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있네. 오케이, 오케이.
자, 요거 한 마리 하면 되겠죠, 이렇게. 아, 사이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긴꼬리 봐라. 니.
우와, 죽인다. 자, 긴꼬리 한번 봅시다. 우와, 이놈 새끼 이거. 내가 어제 노을 맞고 왔는데 또, 와, 오, 좋다, 좋다, 좋다.
아, 오, 아이고.
오, 좋다, 좋다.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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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봐라, 이거.
오, 긴꼬리.
아, 긴꼬리.
이게 그리 맛있다는 거죠?
아, 끝났지, 이거는.
오케이. 진짜 이거 벵에돔하고 긴꼬리 벵에돔 맛 차이가 나요?
확실히 나지. 왜?
확실히 나요?
기름기가 틀리거든.
오케이. 나 오늘 비교 한번 해볼게요.
요거.
오케이. 형님, 이거 비늘하고 내장 좀 치줍니까?
아따, 많이 시킨다, 많이 시키.
예?
많이 시킨다. 알았다, 내 치줄게, 그거.
고맙습니다.
알았다, 요거 딱 땄다.
역시 천사 같은 형님. 오케이. 오늘은 블라인드 테스트를 할 겁니다. 우리 와이프하고 긴꼬리 벵에돔하고 일반 벵에돔. 우리 와이프는 일반 벵에돔, 긴꼬리 벵에돔 뭔가 모르거든. 우리는 비늘만 보면 딱 알지. 전문가 아닙니까? 예, 제가 민폐가 될까봐 제가 해동지를 들고 왔습니다.
요. 하하, 그럼 일단 내가 여기서 조금 깎아둘게, 그냥.
오늘은 내가 눈티를 맞는 게 아니고 눈티를 <laughs> 오, 래핑까지.
쭈빼기.
오,
내가 횟집하면서 니 같은 놈 처음 본다.
유튜브에서 내 같은 놈 잘 없더라 아닙니까?
야, 진짜 내가 고기 뭐 사러 가고 회를 사러 온 게 아니고 고기를 사러 오면 이거는 돈 안 된다, 돈 안 돼.
<laughs> 예. 예.
와, 진짜
형님, 뭐 우리 뭐 돈은 나중에 제가 다 갚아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laughs> 촬영이 안 되는데 뭐 출항이 안 된대.
무섭다, 무섭다.
출항이 영상은 살려야겠고.
무섭다, 무서워.
<laughs>
작은 아이스박스 같은 거 없나?
예, 가져왔습니다. 그런 거 다 챙겨왔습니다.
얼음은
얼음하고. <laughs> 해동지는 제 서비스로 좀.
이건 아니다, 이거. <laughs> 야, 중간주나.
<laughs> 예? 아, 형님이 좀 예쁘게 썼네.
와, 이건 아니다, 이거. 와.
<laughs> 이럴 줄 알고 다 들고 왔거든. 아이스박스하고 얼음 딱 넣어서 들고 왔거든요. 들고 갑시다.
됐다. 1.2kg니까 키로에 5만원 해가지고 5만원.
1.2kg. 어. 그래.
예. 콜, 오케이. 협상 타결, 오케이.
야, 싸다 싸 진짜.
<laughs> 거제도에서는 긴꼬리 벵에돔 판매하는 데가 있어요?
거진 없지?
거지 없지. 나도 본 적이 없어.
긴꼬리벵에돔 판매. 근데 한 번씩, 진짜 한 번씩 나오는 거.
어쩌다 시장에 한 번씩 나오는, 어쩌다 한 번씩 나오는. 근데 항상 재놓고 파는 데는 여기밖에 없대.
그렇지. 우리는 거의 있다고 봐야지.
잡아서 낚시로 잡아서 파는 데는. 오케이. 여기 어디라고요?
그제 가자 했지.
간판 같은 게 없나?
갑바 밖에 있잖아.
그 2만 원 깎아줬으니까 뭐 좀 해줘야 되는데. <laughs> 깎아줬으니까 홍보하면 해야지. 자, 거제과자 이 집입니다. 홍보 끝! 자, 이제 회 들고 왔거든요. 장마기 때문에 이제 낚시를 못 간다 이거지. 급한 대로 이거라도 영상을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변변치 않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께 소소한 정보가 될 수 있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요 어종을 딱 보면은 알 수 있어요. 어느 게 긴꼬리 벵에돔이고 일반 벵에돔인지 알 수 있거든요. 어때? 너가 볼 때 어때? 벵에돔 모양이 어때? 같아 달라?
다르지 않아.
다르지 않아? 다른 거야. 이 어종은 엄연히 다른 어종입니다. 하나는 긴꼬리 벵에돔이고 하나는 그냥 일반 벵에돔이야.
뱅에도.
여기 우리 집에 있는 사람들은 이 몰라. 왜냐, 긴꼬리 벵에돔을 내가 잡아준 적이 없거든. 먹어본 적이 없다 이거지. <laughs> 예. 자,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과 할 컨텐츠는 진짜 일반 벵에돔하고 긴꼬리 벵에돔 맛이 다른지 확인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는 우리 집에 있는 경아, 후야, 준하 이렇게 해가지고 맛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분하기 좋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요 둘 중에 한 개는 긴꼬리 벵에돔이고 일반 벵에돔입니다. 그래서 베이지색 그릇이면 베이지색 그릇, 파란색 그릇이면 파란색 그릇에 같은 어종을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맛만 보고 긴꼬리 벵에돔과 벵에돔을 구분해낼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박마카세가 되어가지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지금 드시면 안됩니다. 자, 등살 두투막에 씁니다. 두툼하게. 먼저 한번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봅시다.
그 이쪽에 먼저 먹어봐, 하얀색.
접시는 움직이면 안 돼.
음.
자, 어때? 맛있어?
<laughs> 음.
어?
엄청 맛있다.
맛있어? 평상시에 먹어봤던 맛입니까?
신세계야.
신세계야.
탱글탱글하다.
탱글탱글해.
쫀득쫀득 탱글탱글하네.
오케이. 자, 그럼 요쪽 파란색 접시에 있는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엄마 올려줄게. 음.
어때?
내가 보기엔 이게 좀 더 탱글탱글해.
신우는 얻는 게 긴꼬리 벵에돔 같아. 신우는 흰색이 긴꼬리 벵에돔.
응, 베이직.
베이지색이 긴꼬리 벵에돔.
나 한 번만 더 먹어볼게.
한 방에 구분은 안 되나?
음.
참.
엄마 언제
지금 먹으니까 알겠네. 이게 긴꼬리네.
이게 긴꼬리고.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나도 해 먹어보고 싶어.
제가. 제가 한번. 준하는 할 시간 줄게.
준아 조금 기다려.
해 먹고 싶어. 해 먹고 싶어. 해 먹고 싶다.
탱글탱글하지?
오케이, 알았어. 자,
아빠 먹고.
나 해 먹어. 해가 해 먹고 싶어.
제가 먹어보니까 어떠냐면은 긴꼬리 벵에돔하고 벵에돔의 맛이 되게 다르진 않아.
달라.
되게 다르진 않는데 미세한 식감이 훨씬 더 긴꼬리가 낫네.
맞지?
그래서 회를 좀 드셔보신 분들은 긴꼬리 벵에돔하고 일반 벵에돔을 금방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회를 많이 안 드셔보신 분들은 조금 구분하기 힘들 것 같아요. 하지만 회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어느 게 맛있다 이런 걸 캐치를 할 수 있을 만한 맛 비교가 됩니다.
아빠, 아빠. 그래서 긴꼬리 벵에돔은?
자, 긴꼬리, 그래서 <laughs> 그렇지. 그래서 긴꼬리 벵에돔은 파란색입니다.
두구두구두구. 아! 두구두구.
좀 더 쫀득거리더라.
이거다.
약간 더 알차게.
나도 해 먹.
그렇지, 그지? 조금 다르지?
<laughs>
그럼 뱃살 한번 먹어볼까? 뱃살?
뱃살. 뭔데?
한번 드셔보시고.
나도 먹어보고 싶다.
나 먼저 먹어볼래.
진짜 맛있네.
자, 이거 한번 먹어봐. 준아, 이거 먹을 수 있겠어?
간장에 찍어서.
엄마 난 모르겠는데.
그냥 먹으면 맛없어.
맛있어?
오, 준아도 먹었어. 오, 나도 한번 비교해보자.
맛있지? 응. 빨리 비교해봐. 다 맛있게.
근데 확실히 등살은 긴 꼬리가 훨씬 그거 하네. 맛있네.
솔직히 뱃살은 구분 불가다. 와, 의외다.
나 삼켰는데?
나는 진짜 맛 차이가 바로 날 줄 알았어.
맛있던데 그냥. 그냥
생각보다 많이 안 나는데 둘 중에 한 개 골라서 먹으라 하면은 뭘 먹겠노?
긴 꼬리.
<laughs> 아, 맞지? 아, 진짜 그런 느낌 딱 난다.
<laughs> 비교해서 먹으니까는 등살을 먹으니까.
먹고 싶어.
야, 신기하네. 낚시 좀 해보셨다 하는 분들은 알 수 있습니다. 어느 게 긴꼬리 벵에돔인지. 구이랑 맛을 비교해 볼게요. 자, 이제 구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이.
거의 간장에 찍어 먹고 싶다.
구이 한번 먹어봅시다. 구이. 어느 게 맛있는가 한번 먹어봅시다. 와, 왕구이다.
아, 진짜 맛있네. 구이도 긴 꼬리가 더 맛있네.
말 안 해도 돼. 말 안 해도 될 정도로 맛있어.
근데 구이는 맛이 확실히 차이 난다. 먼저 이게 긴꼬리 벵에돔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맛 차이가 바로 난다.
식감 차이도 나고 맛 차이가 난다. 맛, 냄새, 향.
맛 차이가 난다.
나 이번에 간장.
조기로 비교하면 이거는 민어조기 같으면은 이거는 그냥 그 그 색깔이는 조개 뭐지?
내 거야. 하지 마.
백조개.
어, 백조기. 오케이, 오케이. 민어조기, 백조기. 그 정도 딱 되겠다.
이게 맛있고 이게 좀 맛없어.
야. 어, 진짜?
응.
근데 이건 애들도 느낄 만큼의 맛 차이가 난다.
이거는 확실히 나네.
어.
아무래도 기름기가 있으니까 맛 차이가 확실히 나버리는 것 같아.
있었는데. 해 어디 있지?
어?
왜 다 먹었어?
회는 좀 다 먹어. <laughs> 호기심에 시작한 컨텐츠입니다. 막상 두 개를 놔두면 뭔 차이가 나겠노? 이렇게 시작한 거거든. 근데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절대적인 이야기는 아니고 그래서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
그래서 저희 가족의 의견은 이렇다라고 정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다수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긴꼬리가 맛있네. <laughs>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거든요. 그때는 어떤 컨텐츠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할지 모르겠는데 장마 끝나고 여러분들하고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